일식이들 Hi! 현지 시간으로 지난 이십육 일 독일 연방 의회 선거가 실시됐지. 메르켈 총리가 십육 년 만에 총리직에서 자의로 물러나면서 독일을 이끌어갈 다음 총리가 누가 될지에 대해 관심이 집중됐는데 사민당이 기민당 기사당 연합과의 접전 끝에 근소한 차이로 승리했다고 해. 사민당 총리 후보인 올라프 숄츠는 십육 년 만에 정권교체에 나서겠다고 선언했지만 아직까지 기민/기사당 연합의 기세도 만만치 않은 상황이야. 정말 근소한 차이였거든. 여기서 잠깐, 혹시 독일의 정치체제와 투표 방식에 대해서 알고 있어? 대통령 따로 국회의원 따로 뽑는 우리나라와는 달리 독일은 사 년에 한 번 열리는 이 연방 의회 선거로 모든 정치 관료들을 선발해. 투표자들은 자신이 속한 선거구에서 지지하는 후보자에게 행사하는 표 하나와 자신이 지지하는 정당에 행사하는 표 하나, 이렇게 두 개의 투표권을 가지고 있어. 각 선거구별로 첫 번째 표를 가장 많이 받은 후보자 딱 한 명만 연방의회에 입성할 수 있다고. 그리고 각 정당들은 두 번째 표를 받은 비율에 따라서 더 많은 의석을 차지할 수 있게 돼. 이번 선거에는 의회에 진출한 정당이 다양하고 압도적 제일 당이 없어서 새로운 총리가 과연 어느 당에서 나올지는 아직 미지수야. 사민당과 기민/기사당 연합은 남은 녹색당, 자민당과 연립정부를 이루기 위해서 설득 경쟁을 계속해야 하는데 이로 인해서 최초로 삼 당이 손을 잡아야 할 상황에 놓였어. 한편 독일 여론조사 기관 에 따르면 최근 들어 독일이 직면한 열두 가지 의제 가운데 기후변화가 최우선 해결 과제로 지목되었다고 해.
Forschungsgruppe Wahlen.
이 밖에도 난민과 노동이민자 수용, 타 유럽 국가들의 이유 가입 등이 다음 독일 총리에게서 의논되어야 할 것들로 거론되고 있어. 독일의 미래와 향후 노선에 가장 어울리는 후보는 누구일까? 의견이 있다면 알려줘.